자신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낸 분들을 찾아 인터뷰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담는 산업문화갤러리 잇츠룸입니다. 이곳을 운영하는 윤혜진 대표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울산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최근에 발간했습니다.
여기가 전문 작가분이 아닌 분이 인터뷰를 하시고 전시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본업을 이제 그만두시고 작가로 전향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었어요. 제 호기심에 인터뷰를 했는데 제 인터뷰가 계기가 되어서 전시를 하고 그 전시를 통해서 이제 전문 작가가 되겠다고 선언하시는 순간, 아, 내가 괜한 짓 했나 <laughs> 이런 것도 좀 느끼게 되었고, 그리고 자기의 인생을 책으로 담는다는 것 자체를 상상을 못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책이라는 게 사람한테 주는 상당한 어떤 책임감 아니면 프라이드가 있구나라는 걸 이번 책을 통해서 제가 지금 이제 저희가 이건 상권도 지금 계속 출판사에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책이라는 게 저희 공간을 더 단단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윤혜진 대표는 다른 사람의 인생에서 재주를 발견하는 재미로 인터뷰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맺은 인연이 벌써 300명이 넘습니다. 그중 몇몇 인터뷰이들은 재능을 꽃피우며 산업문화갤러리 잇츠룸에서 전시를 하기도 합니다.
기획도 한동안 사실은 좀 멈춰 있다가 윤혜진 대표님을 만나고부터 기획적인 어떤 마인드도 조금씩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전에는 그냥 학문적인 어떤 사진의 어떤 이런 쪽의 어떤 기획을 많이 했다 그러면 최근 들어와서는 그냥 사진 예술이 일반인과 만나면서 그냥 쉽게 공유하고 그냥 우리가 스며들고 뭔가 자연스럽게 우리가 만나는 이런 어떤 사진을 기획을 하고 그 시작을 통해서 뭔가 앞으로 제가 전시 기획할 때도 새로운 늘 어떤 그런 것들을 조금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한동안 창작 활동에 멈춰 있었던 에너지를 다시 일깨워준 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아주 소중한 만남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윤혜진 대표는 늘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IT 관련 사업을 하는 산업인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의 가치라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과 삶의 철학을 담은 이야기를 자료로 남기기 위해 시작한 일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문화인, 예술인, 정치인이라는 구분이 너무 심각하게 구분되어져 있다 생각하거든요. 저도 어떻게 보면 산업인이라고 지금 구분지어져 있는데 이런 경계가 없어져야 더 다양한 걸 저희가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경계의 구분 없이 어떤 누구라도 예술가 아니면 누구라도 문화인이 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나아갔으면 좋겠고, 지금 저희가 이제 그 글로벌 센터를 좀 되게 좋게 조성하고 있는데 그곳에서는 약간 전시뿐만 아니라 음악이나 미술이나 뭐 예능 모든 분야가 좀 어우러져서 더 좋은 공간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윤예진 대표는 인터뷰를 통해 그들의 삶을 공유하고 자신만의 길을 열심히 걷고 있는 그들의 인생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인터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